안녕하십니까, 정성쿡 강빈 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어 이제 포차나 주점에서 좀 많이 드시죠? 무뼈 닭발 오늘 준비했고요. 기본적으로 집에서 조금 해먹기는 힘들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집에서도 좀 따라 할 수는 있는데 마지막 거는 안 하셔도 좋아요. 왜냐면은 막 연기가 좀 많이 나거든요. 그 부분 빼고는 좀 한번 만들어서 드시면 포차나 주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무뼈 닭발 준비했습니다. 자, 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가 이십오 그램, 사과가 오십, 배가 오십, 파인애플 캔 오십, 콜라 백오십 그램, 미림이 백. 준비해놨던 과일과 야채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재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장이 삼백입니다. 미원이 오 그램, 물엿이 오십 그램, 참기름 오 그램, 캡사이신 분말 이십 그램. 물을 준비해서요. 네, 물부터 끓일게요. 물 일 리터입니다. 일 리터. 물 일 리터 십오 밀리리터입니다. 네, 십오 밀리리터. 끓기 시작하면 오 분 타이머 누를 겁니다. 끓어오르기 시작하죠. 자, 끓어오르면은 타이머 오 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분. 자, 이제, 어, 시간이 이제 됐습니다. 이제 끄고요. 어, 요 상태에서 불을 끄고 요 체에다가 그냥 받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약하게 켜서 식용유 조금만 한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넣고 약간 졸이듯이 그냥 볶아 줄 겁니다. 숯불에다 그냥 구워 드시는 게 좋은데 그냥 쓰지 마시고 바로 스테인리스 코팅이 좀 타도록 많이 태워 주시고 난 다음에 십 초에서 십오 초만 딱 해서 드시면 진짜 그냥 업소용 맛. 하실 때 이 같이 나오는 연기 보이시죠? 이 연기가 많이 나와야 그 업소용 맛이 나와요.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만 여유있게. 어, 완성됐습니다. 자, 이거 보시면은 그 업소에서 파는 그런 비주얼이랑 그런 퀄리티가 나오고요. 기호에 따라서 삶는 시간은 조금 더 길게 삶아 주셔도 됩니다. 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